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오늘 내일 아이엠비디엑스라는 종목 미래에셋을 통해서 공모를 진행합니다. 오늘도 공모주 관련해서 진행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미래에셋 본인 계좌에 십삼만 원이 어, 최소 금액이니까 입금을 먼저 하시고요. 이렇게 앱 상단에 공모주 청약을 입력하시고 입력하시면, 입력하시면 여기에 아이엠비디엑스라는 종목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청약 신청 누르시고 삼월 이십오일, 삼월 이십육일 이틀에 걸쳐서 청약한다고 나오죠. 청약 신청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최소 수량 이 부분을 클릭하셔도 되고요. 최소 수량이 이십 주니까요. 이십 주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공모주 청약 신청, 투자 성향에 대한 것인데 이거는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투자 권유를 희망하지 않거나 않는 거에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 정보를 제공함 아래에 유의사항을 이해하고 확인하였습니다. 체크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투자 설명서 확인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에 투자 설명서를 클릭을 하면 어, 피디에프 파일 같은 게 나옵니다. 그거를 일단 끄시고 그런 다음에 아래에 전자문서로 투자 설명서 받음 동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넘어갑니다. 이번엔 이제 이해 확인에 관한 질문을 아마 네 가지 정도 나오는데요. 다 맨 처음 거 예 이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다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공모주 청약 신청을 할까요? 나옵니다. 그럼 청약을 누르시면 최종 청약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저는 방금 제 거 하고요. 어머니 거 청약을 마쳤고요. 와이프도 곧 어, 완료할 예, 예정입니다. 간단하지요? 공모주 청약은 정말 간단하면서 리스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우리 미주백 가족들에게도 항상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꼭 시간 내서 청약해서 소소하게 수익 얻어갔으면 좋겠네요. 이번 주는 삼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벌써 다음 주 지나면 사월이네요.
활기찬 삼월의 마지막 주 되시고요. 지금처럼 조금씩 꾸준히 하면 우리는 분명 부자가 됩니다. 믿고 따라오세요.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